벗었는데 오늘의 메뉴는 승천 냉면. 얼마 전에 승천냉면 제가 소개시켜 드렸었는데 많은 분들이 구매해 주셨고 반응 역시 너무 좋았어요. 대표님께서 다시 전화가 오셔가지고 뭐 판매 매출도 매출인데 그것보다 리뷰에다가 너무들 좋게 써주셔가지고 그게 너무 감동받았다고 합니다. 그래서 그때 제가 말씀을 드렸어요. 냉면 맛으로 깔 게 없다. 저도 이 일 일 승천하고 있다. 진짜 요즘에는 이, 이틀에 한 번씩은 먹는 것 같아요. 그때 풀 구성품 가격도 좀 저렴하게 해가지고 여러분들이 많이 이용해 주셨는데 그 와중에도 몇몇 분께서 말씀해 주신 거를 대표님이 보셨나 봐요. 가격 부분을 말씀을 해주셨나 봐요. 진짜 요즘 냉면값 장난 아니거든요. 수제냉면 다시다 파우다 쓴 그런 냉면이나 이런 면부터 해가지고 이런 육수 소스까지 전부 다 수제로 만든 이런 수제냉면은 밑재료비, 육수 재료비가 굉장히 많이 들기 때문에 사실은 그런 가격을 맞출 수가 없거든요. 저번에도 말씀드린 거지만은 이거는 뭐 파우다, 막 조미료 이렇게 해갖고 맛을 낸 게 아니라 멸치, 디포리, 보리새우, 소고기, 닭고기 등등등 갖은 재료들을 사용해서 뽑아낸 육수거든요. 그리고 요거 비빔냉면, 요거 제가 맛있다고 칭찬 엄청 했었잖아요. 비빔냉면 소스 양념장 역시 고춧가루 보통 선별을 할 때 업체들이 냉면 소스에 국산 고춧가루 쓰는데도 몇 없지만은 보통 국산 고춧가루를 쓰는 업체들이 이 가격에 맞는 고춧가루를 가져다 주세요 라고 납품을 받거든요. 승천냉면은 대표님께서 솔직히 이건 오프라인 매장, 일단 거제도에서는 이미 명물이에요. 고춧가루도 본인이 원하는 등급의 고춧가루를 갖고 와라 이렇게 하시는 분이세요. 가격을 먼저 따지지 않고 내가 원하는 고춧가루 품질과 품종으로 갖다 달라 하시는 분이시거든요. 그래서 제가 저번에도 설명드렸던 그 고춧가루에 아주 달콤한 향이 올라오는 고급스러운 양념장 맛이 그 때문이 아닌가 싶습니다. 승천냉면에 대한 설명은 제가 여기까지 드릴 수 있을 것 같아요. 맛은 솔직하게 말씀드릴게요. 진짜 깔 게 없어요. 저는 솔직히 얘기할게요. 진짜 저는 중독된 상태라 더 이상 뭐 드릴 말씀은 없고요. 대표님한테 연락받고 좀 감동받은 거는 가격 부분을 조금 말씀해 주신 분들이 계셨어요. 그거를 보시더니 아, 그러면 가격에 맞게끔 구성품을 좀 줄이고 우리 냉면 맛을 진짜 저렴한 가격에 만나볼 수 있게 한번 제가 만들어 봐야겠다 이렇게 말씀을 해주시는 거예요, 저한테. 그래서 원래 하던 것도 있으신데 그렇게까지 굳이 인건비까지 들여가시면서 그렇게 하실 수 있으시겠냐 했더니 푸우님 구독자분들한테 하려면 해야죠 이렇게 말씀하시면 감사하다고. 그 마음이 얼마나 <laughs> 솔직히 좀 감동받았어요. 저 승천냉면 대표님한테 조금 감동받았어요, 진심으로. 그래서 이번에 이렇게 세 가지 구성품으로 가격을 아주 저렴하게 출시를 해 주셨어요. 집에 계란 있죠, 먹다 남은 이런 오이들, 그리고 이런 무채 같은 거는 마트 가면 한 천 원 정도면 구매하시거든요. 집에 뭐 참기름 한국 사람이면 다들 있죠. 우리 육수와 우리 양념장과 우리 면만 드릴 테니 완제품에 대한 가격들을 모두 다 빼버리고 거기에 마진 아예 다 빼버리고 우리 냉면만을 아주 저렴하게 제공하겠다 해 주셨습니다. 어, 요거 일단 물 좀 빨리 씻어갖고 올게요. 요거 냉면 이 인분이에요. 이 인분. 이 인분. 저는 냉면 이게 양이 많아갖고 승천냉면이 먼저 일 차적으로 한번 쓱 비벼놓고, 아까 가격 얘기하다가 말았는데 그거 얘기하고 그냥 바로 먹을게요. 어쨌든 그래가지고 가격을 절반 정도, 절반 이상으로 줄여주셨어요. 구성품들 집에 있는 걸로 하시고 저희 냉면만 맛보시라고 구성품 빼버리고 가격을 절반으로 줄여주셨어요. 진짜 순수 푸우티비 구독자분들을 위해서 그렇게 준비해 주셨다고 해요. 모든 분들이 그런 게 아니라 진짜 몇몇 분들이 의견 주신 건데 그걸 모른 채 하지 않으시고 그걸 그대로 수긍하시고 가격의 부담을 덜어드리고자 그렇게 해주셨다고 합니다. 그 마음이 저도 너무너무 감사하고, 저도 뭔가 구독자분들 그리고 서-, 어, 대표님한테 뭔가 내어드리고 싶은 마음에 제 광고비도 제가 삼십 퍼센트 절감하고 네, 진행해드리기로 했습니다. 제가 받는 그 광고 원고료를 우리 구독자분들을 위해서, 이 가격을 위해서 삼십 퍼센트 정도 저렴하게 진행을 해드렸더니 대표님께서 또 너무 감사하다고 하시면서 본인 역시도 그럼 제품가에서 마진을 줄이겠다. 그래서 푸우의 광고료, 그 다음에 대표님의 마음까지 더해져, 자, 요 이 인분 기준 칠천 원대 판매돼야 되는 제품을 물냉면을 오천 원대 이 인분 기준으로, 비냉을 육천 원 초반대 이 인분 기준으로 직접 육수 뽑고 국산 최고 좋은 고춧가루를 사용한 양념장을 쓴 정성과 마음이 가득 담긴 승천냉면을 일 인분에 이천 원에서 삼천 원대에 만나보실 수 있습니다. 아시겠지만 계속 할 수 있는 게 아니고 딱 일주일만. 대표님께서 저한테 말씀하셨어요. 그냥 드리는 거라고. 그냥 푸우님 덕분에, 그리고 푸우님 구독자들 덕분에, 시청자분들 덕분에 승천을 알릴 수 있었으니 난 그거면 됐다. 푸우님 구독자분들도 저에게 좋은 마음을 주셨고 푸우님도 저에게 좋은 마음을 주셨으니 나도 그대들에게 좋은 마음을 내어주겠다. 대한민국 냉면 브랜드 일 등이 될 때까지 푸우가 함께 하겠습니다. 화이팅입니다. 어. 저 진짜 거짓말 아니라 이십 번 넘게 먹었어요. 진짜 하늘에 맹세하고 말씀드릴게요. 하늘에 맹세하고 안 물려요.
아, 진짜 다른 말씀 또 오바해서 뭐 어쩐다 얘기 듣고 싶지 않으니까 드리고 싶지 않고, 대표님 진짜 재료에 미치신 분 같아요. 나는 냉면 양념장에서 그 아주 질 좋은 고춧가루 향을 딱 이렇게 칼칼하게 코를 때리는 건 처음, 처음 먹어보는 것 같아요. 냉면에서. 음. 아. 음. 강남면허 육즙만두. 음. 비냉의 만두죠. 음. 아, 양이 진짜 양이 많다. 만육수가 비냉에도 이렇게 두 개, 두 개 들어있거든요. 이 인분 기준이니까. 절반 이상 먹었을 때 마지막 육수를 한 번 더 부어버려요. 여기다 이렇게. 어. 육수가 진짜 다르다. 음.
음. 자, 푸우가 매년 꾸준히 대표님들이랑 관계를 갖고 하는 제품들이 제가 십일 년 동안 거의 오백 개 넘는 광고를 해오면서 푸우랑 꾸준히 관계를 하고 있는 그런 좋은 제품 회사들이 몇 개 없거든요. 손으로 꼽아요. 한 지금 세네 개 정도? 그 중에 뭐 갈배 아저씨도 있고 그렇죠. 맛, 품질, 가성비 이 세 박자를 완벽하게 내 기준에 딱 맞춰주면 내가 광고지만 냉면은 없었는데 승천냉면이 내 마음으로 쏙 들어온 것 같습니다. <laughs> 그럼 제가 승천 마음에 탕탕. 음. 아, 냉면 양이 많아서 만두 다 못 먹겠다. 배불러. 아. 아. 자, 너무 맛있게 잘 먹었고요. 요 승천냉면 딱 일주일 정도 요 가격에 말씀드릴 수 있을 것 같아요. 바로 가게 링크는 아시다시피 고정 댓글에 삽입시켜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오늘도 아주 맛있게 잘 먹고 갑니다. 녹화 여기까지. 뿅.